세상을 바꾼 과학적 발견 Top ten. 첫 번째, 뉴턴의 만유 인력 법칙. 이 법칙은 모든 물체가 서로 끌어당기는 힘을 설명하는 물리학의 근본 개념이 되었습니다. 두 번째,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. 시간과 공간이 절대적이지 않다는 혁신적인 개념을 제시하며 현대 물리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. 세 번째, 멘델의 유전 법칙. 멘델은 완두콩 실험을 통해 유전의 기본 원리를 밝혀내어 현대 유전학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. 네 번째, 다윈의 진화론. 자연 선택을 통한 종의 기원을 설명한 이 이론은 생물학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. 다섯 번째, 디엔에이의 이중나선 구조 발견. 왓슨과 크릭이 밝혀낸 이 구조는 유전 정보의 저장과 전달 방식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여섯 번째, 페니실린의 발견. 플레밍이 발견한 이 항생제는 많은 감염병을 치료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. 일곱 번째, 헉슬리의 전자 발견. 전자의 존재를 밝힘으로써 전기와 자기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. 여덟 번째, 퀴리 부인의 방사능 연구. 그녀의 연구는 방사선 치료와 핵에너지 개발에 중요한 기초를 제공했습니다. 아홉 번째, 빅뱅 이론. 우주의 기원과 진화를 설명하는 이 이론은 천문학과 우주론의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. 열 번째, 휴그블렛의 인슐린 발견. 인슐린은 당뇨병 치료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.